안녕하세요. 더블유더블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신발은 올 여름 바캉스 준비하실 분들을 위해서 샌들로 준비했습니다. 삼십 도가 웃도는 무더운 더위가 시작이 됐습니다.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여름에 신기 좋은 샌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신발은 핏플랍 그라시의 레더 여성 쪼리 샌들입니다. 대중교통 타기에도 괜찮은 소가죽에다가 이 센티미터로 되어 있고 이 센티미터이지만 다이나믹 쿠션이 되어 있다 보니까 발이 엄청나게 편하더라고요. 나는 발이 높은 거 불편해서 못 신어요. 장시간 착용하기 무리하지 않는 거 추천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강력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테일도 다 세련되게 되어 있다 보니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 쪼리임에도 불구하고 없어 보이는 느낌 싫다 하시는 분들 강추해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 제품은 은은하게 글리터로 포인트를 준 루루 글리터 토통스 레더 여성 제품입니다. 신발장에 아무래도 제일 많은 게 블랙인데 블랙 대신해서 은은하게 조금 더 섹시하게 세련된 네이비 컬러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도를 웃도는 폭염 날씨에 은은하게 빛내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앞서 보여드린 것보다는 약간 더 은은하게 빛나거든요. 그래서 나는 좀 화려한 것보다는 은은하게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루루 오펄 여성 쪼리 샌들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가볍고요. 유연하면서 하루 종일 신기에도 편안한 쪼리 찾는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정말 강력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굳이 패디를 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two step으로 되어 있는 루루 글리터 여성 슬라이드 제품입니다. 사 점 오 센티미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왜 우리 집에 있는 샌들류 같은 경우에는 좀 굽이 낮아서 아쉬웠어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만족하실 그 제품이고, 키높이임에도 불구하고 micro wobble board로 되어 있다 보니까 엄청나게 편안하게 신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핏플랍 하면 되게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인기 많은 그 제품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저를 춤추게 합니다. 계속해서 구독해 주시면은 앞으로도 좋은 신상, 좋은 가격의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주얼 패션에도 어울리지만 되게 스포티한 매력을 극대화시켜 드리는 게 핏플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국 컴포트 슬리퍼 브랜드인 만큼 뛰어난 접지력, cushioning 기능으로 엄청나게 편한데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링에도 뒤처지지 않다 보니까 핏플랍 구매하시면은 매 시즌 꺼내어 신기 좋습니다. 린넨 팬츠라든지 원피스라든지 아니면 와이드 팬츠, 그 어떠한 looking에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저도 이번에 많이 샀거든요. 누구에게나 일관성 있는 편안한 슈즈 찾는다 하시는 분들, 어, 여름철에 우리 어머니, 우리 시어머니, 우리 딸, 그리고 나를 위한 좋은 슈즈 찾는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만족하실 그 슈즈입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코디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여름철에는 무엇보다 발이 더 붓는 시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하중 분산시켜 줄 수 있는 쿠션감 짱짱한 브랜드를 찾아야 되는데 그래서 좋았습니다. 체감 온도는 조금 더 낮추면서 멋스러움을 높여줄 수 있는 일석이조로 한 큐로 여름철에 딱 신어보실 수 있는 브랜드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꼭꼭 부탁드리면서 여름철에 조금 더 시원하게, 조금 더 편하게, 조금 더 스타일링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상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철 예쁘게, 우아하게, 화려하게, 편안하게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